안녕하세요. 대가들이사는마을입니다. 오늘은 어린이용 음식 용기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제품은 영상과 사진 촬영 의뢰가 동시에 들어와 같이 진행하였으며 저희는 영상과 사진 촬영 또한 동시에 진행 가능합니다. 촬영은 제품의 컨셉과 분위기에 맞게 인근의 스튜디오를 대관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촬영할 제품인 어린이용 음식 용기들이네요. 다양한 색상으로 구성된 제품이라 더 돋보일 수 있도록 여러 가지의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출장 촬영 시 소장하고 있는 소품들을 직접 챙겨간답니다. 이와 더불어 다양한 종류의 조명을 가져감과 동시에 세팅 또한 다양하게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 현장을 구경해볼까요? 저희는 제품을 더 돋보일 수 있게 소품으로 연출을 하는 전문 스타일리스트 분이 있어 다양한 연출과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슬라이더 이용 시 부드러운 촬영이 가능한데 여러가지 제품을 놓고 촬영할 경우 천천히 흘러가듯이 보여주는 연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촬영하는 제품에 다가감으로써 강조하는 느낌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저희 스타일리스트는 제품 연출뿐만 아니라 음식 연출까지도 가능하기에 음식 영상, 사진 촬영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이번 촬영은 용기를 들고 있는 장면이 많아 모델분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모델 섭외가 어려우실 경우 컨셉에 맞게 선별된 모델 리스트를 작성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사진 촬영 현장을 보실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제품과 소품을 이용하여 스타일링이 되어 있네요. 초점을 맞추시고 계시는 작가님의 모습도 보이네요. 제품과 조명의 위치도 바꿔서 또 촬영을 진행합니다. 촬영 중간중간에 클라이언트 분들과 사진에 대한 피드백을 끊임없이 주고받으면서 촬영을 진행합니다. 좋은 결과물을 위해 몸을 사리지 않는 작가님이네요. 그럼 사진 촬영본 함께 보실까요? 이상 대가들이 사는 마을이었습니다.